안녕하세요. 네, 이지선입니다. 자, 우리 벌써 이제 시즌 1 실전 모의고사 2주차입니다. 공부 이제 잘 되시나 모르겠어요. 이제 1년 동안 저랑 이제 요 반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 저랑 같이 쭉 같이 공부하셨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반은 이제 저랑 1년 동안 함께 하셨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새로 들어오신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궁금해요. 선생님들 어떻게 공부하시는지 많이 궁금하고, 근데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선생님들 막바지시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선생님들 어떻게 한 가지라도 더 좀 많은 것들을 드리기 위해서 저도 굉장히 바빠요. 이제 그래서 정말 마음으로 너무 궁금한데, 선생님 전화 한번 해볼까? 이러고 시간 보면 새벽 3시, 새벽 4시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잘 못 드리고 또 주무시는데 카톡 드리기도 그렇고요. 아니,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지내시는지. 제가 언제 한번 날 잡아가지고 낮에 다 한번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다 열심히 공부하시리라고 이제 믿고요. 저는 일단 메시지를 좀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지금 굉장히 많이 긴장도 하시고, 또 굉장히 이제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아직 시간이 남아 있어요. 아직 시간이 남아 있어서 지금부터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시험날 막 많이 떨리잖아요. 그렇죠? 떨리고 왜 이제 그 평소에 기량을 다 발휘하시고 오시는 선생님들보다는 평소보다 아쉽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게 이제 멘탈이 강하냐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멘탈이 원래 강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멘탈이 원래부터 막 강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시험 당일날 멘탈이 강해지는 것은 얼만큼 준비됐느냐, 공부가 돼 있느냐 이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께 정말 막 많은 문제를 풀려드리고 실전처럼 해드리고 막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려고 하는 게 충분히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멘탈이 강해집니다. 멘탈이 강해지는 비결, 충분한 연습이에요. 자, 그래서 기본서를 이렇게 돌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기본서만 돌려봐서는 시험날 실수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서는 기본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본서를 돌려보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거를 안 하고 시험장에 가시면 안 되고요. 기본서를 보시면서 지금은 이제 기본서보다도 기본서는 쭉 훑어보셔야 되지만은 저랑 함께 이제 정리하셨던 그런 단권화 있잖아요. 단권화. 그리고 선생님들만의 단권화가 있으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거의 뭐 하루에 한 번 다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익숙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기본적으로 쭉 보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물론 이제 요 얘기도 해야 되는데, 기본서 돌려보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기본서 돌려보기를 하실 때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막 하루 종일 기본서 돌려보시고 그러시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개인차가 있어요. 개인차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본서를 돌려보고 이렇게 하는 그 이제 막 오랜 시간 걸려서 기본서를 돌려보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기본서 돌려보기를 짧게 이렇게 휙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랜 시간 걸려서 기본서를 돌려보시는 이유는 생각 안 날까봐 그러시죠. 생각 안 날까봐 그렇게 이제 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과감하게 생각 난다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진짜 선생님들이 쫙 훑어보신 그런 내용들은 시험장에 가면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버리시고 분명히 생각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빨리 훑어보십시오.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셔야 돼요. 문제는 실제 시험보다 어렵게 풀어보셔야 됩니다. 실제 시험보다 어렵게 풀어보시고 실제 시험 시간보다 빨리 풀으셔야 돼요. 그죠? 아, 나 실력이 안 되는데. 아니에요. 하시면 됩니다. 그죠? 안 돼도 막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맞게 적응이 됩니다. 그리고 실전처럼 시간을 딱, 그죠? 실전처럼 똑같은 그런 바이오 리듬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토요일 날, <laughs> 그죠? 이왕이면 토요일 날, 제가 그래서 줌 실전 모고도 토요일 날 이제 고집해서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그 시간에, 그러니까 이제 줌 실전이 아닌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도 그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그 시간, 시험 시간처럼 시험 보시고 또 쉬고 또 시험 보시고 쉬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진짜 시험에 익숙해지시면 돼요. 그러면 시험 당일날 멘탈이 강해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드렸던 말씀. 첫 번째는 기본서 돌려보기는, 기본서 돌려보실 때 당일날 생각이 안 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을 버리고 빨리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서 회독수를 늘려주세요. 빨리 여러 번 보십시오. 자, 기본서 회독 방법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다음 두 번째는 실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당일날 멘탈이 강해집니다. 자, 실전 연습은 하는 비결은 첫 번째는 실전 연습 비결. 첫 번째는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된다. 실전보다 어려운 문제. 실전보다 쉬운 문제는 풀 필요가 없어요. 예, 실전보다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실전하고 똑같이 해서 많이 풀어보면 많이 풀어볼수록 좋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실전에 완전히 익숙해지셔야 돼요. 제가 올 초에 2차 시험도 이제 실전이 정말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실전 모고를 했어요. 근데 이제 실전 모고에 임하셨던 선생님들은 가서 안 떨었어요. 왜냐하면 실제 시험 보다가 어렵게 시험 봤거든요. 어렵게 시험 보고 그다음에 진짜처럼 해봤기 때문에 가면 안 떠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봤던 시험보다 쉬운 시험이 쫙 나와 있는데 왜 떨리겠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실전처럼 많은 연습을 하는데 어렵게 연습을 하고 실전에 딱 들어가면요. 이게 이제 실전이 연습처럼 느껴져요. 이게 제 얘기가 아니고요. 많은 시험에 합격하셨던 분들의 얘기예요. 특별히 김연아 선수 있잖아요. 김연아 선수가 인터뷰할 때 그랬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김연아 선수가 왜 외모도 이렇게 그냥 굉장히 예쁜 그냥 아리따운 한 여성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물론 뭐 남성보다 여성이 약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잖아요, 외모가. 근데 스케이팅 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멘탈이 강해 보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멘탈이 강하냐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너무 많은 실전 같은 연습을 했기 때문에 실전 같은 연습을 많이 했더니 나중에는 세계 경기에 참가하면 할수록 더 여유가 생겼다는 거죠. 이제 김연아 선수도 멘탈이 원래 강한 게 아니고 연습을 많이 하니까 실전 같은 연습을 많이 하니까 실제 실전에 딱 갔을 때는 이게 연습하고 비슷한 거예요, 오히려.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타고난 멘탈이 막 강하고 이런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런 사람만 시험에 붙는 거 아닙니다. 뭐냐면 다들 멘탈은 약해요. 막 떨리거든요. 시험 볼 때 되면 막 떨리는데 어떻게 하면 그 멘탈이 강해지냐 하면은 실전 같은 연습을 많이 하면은 멘탈이 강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시즌은 문제 푸는 시기입니다. 문제를 푸셔야 돼요. 지금 시기에는 시험 60일 남았는데 지금 뭐 내용 공부하고 있고 이러면은 안 돼요. 내용 공부가 덜 됐어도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내용은 기본서 제가 다 줄여드렸잖아요. 그렇죠? 기본서 이제 두꺼운 기본서는 이해가 안 갈 때 조금씩 찾아보시고 다 줄여갖고 우리 지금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줄인 책을 쫙 여러 번, 그렇죠? 회독수를 늘려주세요. 그렇게 하고 문제를 실전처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지금은 실전 같은 문제를 푸는 시기입니다. 자, 그래서 시험 당일날 누구보다 강한 멘탈로 평소 실력보다 더 잘 발휘하고 그렇게 나오시면 붙습니다. 자, 그래서 이지선과 함께 끝까지 가십시다. 그리고 선생님들 소식 너무 궁금해요. 예, 어떻게 지내시는지 참 궁금한데 제가 연락도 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일단 단체 메시지, 전체 메시지 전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전체 메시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수업 들어가도록 할게요.